우리 줄여자죠. 어, 여 또는 여당 같을 여자죠. 같이 하고 싶으니까 내 마음을 주고 싶겠죠. 이 줄여자, 같이 할 여자 되죠. 에, 흔히 우리가 얘기를 할 때 이 글자를 가지고 소위 상아 이랍니다. 상아. 어, 상아를 들어서 뭡니까? 드린다 하는 글자가 줄여자가라고 자원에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. 에, 요 글자가 요자의 변형자라는 거지요. 그죠? 에, 그러면 요 글자를 한 번 더 보면 상아가, 상아가, 아, 우리가 이빨이잖아. 그죠? 이빨은 음, 입이고 입은 혀고, 그죠? 그러니까 이게 말씀이 되죠. 말씀. 이게 성경에 있는 얘기입니다. 이 말씀은 진리입니다. 예. 그러니까 진리를 함께 받든다 이 말이죠. 우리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받든다, 받으면서 할렐루야 이런 거 이거, 그죠? 어, 그런 여자인데 요 글자 속에 보면 요런 자가 요래 들어있습니다. 요 글자를 잘 쓰면 요래 됩니다. 예, 요 글자는 상도거든요. 상도. 윗사람의 권력입니다. 윗사람의 권력. 그것이 뭐냐? 아까처럼 상아, 이빨. 그죠? 어, 어금니, 아. 이렇게 본 거죠. 그래서, 에, 아래, 아래 소위 백성들이 윗사람의, 그죠? 상이죠? 윗사람의 권력이 합당하다고, 합당, 우리에게 합당한, 음, 거라고, 소위 정치라고 믿고 같이 한다는 거죠. 그리고 같이 따라가니까 뭡니까? 여당이 되겠죠. 그죠? 야, 여당. 미친놈 아이가 하는 게 야당이죠. 그렇게 뭐 한다? 대통령 못 믿는다. 임금 못 믿는다 하면 야당이 되는 거죠. 그죠? 예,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이 여자가 우리가, 아, 소위, 예, 여민동락 하는 데 쓴다 했죠. 여, 여민동락이라. 백성들과 함께 뭡니까? 기쁨을 나눈다 할 때 이 여민동락인데, 그때 뭡니까? 임금의 말씀, 대통령의 말씀이 뭡니까? 우리가 받들어서 함께 할 만하다. 그래서 함께 기쁨을 얻을 만하다. 즐거움을 얻을 만할 때 쓰는 여자가 되겠습니다.